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초반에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지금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내려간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의 주체를 봤더니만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했고요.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과 기관계가 매수했고 외국인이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환율을 체크해 봐야겠죠. 환율 같은 경우는 좀 떨어졌었거든요. 네, 1263.3원. 네, 요때 정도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조금 빠지는 모습으로 네, 마무리가 되긴 됐어요. 1266원에서 머물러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항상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외국인의 수급과 영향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요, 기준금리를 우리나라가 지금 1.5%에서 1.75%로 또 인상을 했습니다. 이유를 봤더니만 인플레 불끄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조금 한국은행에서 조금 강하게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약간 빅스텝 정도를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약간 투심이 저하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틀 전에 이런 기사가 떴거든요. 기대 인플레가 9년 7개월 만에 최고치다. 그래서 집값 전망은 오락가락라고 썼는데, 일단 소비자 심리지수가 3개월 만에 하락을 했는데 이 이유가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이다. 항상 얘기해드리지만 우리 월급 빼고는 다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체감 물가가 굉장히 상승을 하면서 이를 기반으로 소비를 하는 것이 좀 힘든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런 거요. 네, 한미일과 북중러가 완전 그냥 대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바이든 순방으로 인하여 더 커졌죠. 그래서 약간 냉전이 지금 오가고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뭐 핵을 쏘던지 아니면 뭔가 약간 진짜 미사일로 약간 위협을 하던지 이런 식으로, 아니면 저번처럼 뭐 미국과 중국의 뭐 이렇게 약간 패권 전쟁 이런 데에서 우리 새우등이 터지거나 뭐 약간 이런 것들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좀 걱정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당장 뭐 설마 뭐 전쟁이 일어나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네, 러시아도 전쟁 안 하겠지라고 생각했다가 뒤통수를 맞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항상 그런 불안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꼭 체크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당분간 증시는 네, 변동폭이 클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미국이요, 네, 북한 미사일 도발을 규탄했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인도적인 지원은 계속은 할 건데, 니네 그러면 안 되지 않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런 것들은 조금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게 지금 제일 문제인데, 북한의 7차 핵실험 가능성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게 문제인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해 놓으시고, 만약에 장중에 이런 기사가 딱 떴다 그러면 이제 막 장이 막 쭉쭉쭉쭉쭉 빠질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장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지 싶으면 항상 빠르게, 네, 뭐 속보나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남태평양 국가들과 FTA 안보협력 합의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네, 그래서 지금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오늘부터 다음 달 4일까지, 네, 솔로몬 제도를 포함한 8개국을 방문해가지고 포괄적 개발 비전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네, 본인들과 이렇게 아무래도 사이가 좋은, 네, 그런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속 긴장감을 이렇게 가지고 가는 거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네, 지금 보시면 러시아 여권을 받는 마리우폴 사실상 합병 시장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해가지고 이 남부 항구도시 마리우폴에서 러시아 여권을 나눠주고 있는 보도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러시아가 사실상 마리우폴 합병을 사실 시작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이거를 근데 어떻게 하는 거냐 봤더니만 이 푸틴이 대통령령으로 이 신청 절차를 완전 간소화해라, 이렇게 지금 얘기가 돼가지고 아주 빠르게 지금 처리가 되고 있는 것으로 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지금 원래 이렇게 그 우크라이나 쪽 입장에서는 원래는 땅을 내주면 안 되는데 땅을 좀 내준 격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조금 약간 애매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지금 푸틴이 원래 건강이 안 좋아서 건강 이상설이 계속 있었는데 이게 실제로 진짜 푸틴이 명령을 내린 건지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이 얘기하기를, 네, 지금 25일날 채무 상한 연장을 종료했다. 그래서 러시아가 디폴트가 임박을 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는 건가라는 것에 대한 의문점이 항상 있잖아요. 요 기사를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정인설 기자님께서 이거 정리를 해놓으셨는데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여러분께 공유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목은 105년 만에 처음인데 곳곳에서 무시당하는 러시아 국가부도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여기 조금 내려오시면 원래 이렇게 그 채무자가 원래 돈을 갚겠다. 예, 갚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채무자가 러시아죠. 러시아가 돈을 갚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채권자 관리인들이 일제 돈 안 받을 건데 이제 뭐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원래는 보통은 배째라 이러면서 두 손 두 발 다 드는 게 디폴트인데 러시아가 지금 상황은 조금 달라요. 우리가 돈을 갚을 거야. 근데 달러는 줄 수 없고, 우린 달러로 줄 수 없으니 루블화로 줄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채권자들 입장에서는 싫어. 달러로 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씨 뭐 또 이걸로 준다 해도 싫다 그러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우리는 외화 자산이 다 동결됐기 때문이야. 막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거 보시면 전쟁을 했기 때문에 유럽연합이나 그 미국에서 그 외화 자산을 아예 다 동결시켜 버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 하나로 809조 원 정도가 있는데 이것 중에 해외에 있는 절반 가량의 달러 자산이 현재 묶여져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돈을 갚을 수는 있는데 우리가 루블화 주면 되잖아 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 우린 달러 아니면 안 받을 거야 라고 해버리니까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요런 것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조금 중요한 것들을 좀 읽어보자고 한다면 일단 러시아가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근데 현재 만약에 지금 돈을 만약에 못 갚잖아요. 이 지금 보시면 23일 달러와 채권 중 일부에 대한 이 돈을 갚아야 되거든요. 근데 다음 달 6월 24일까지는 또 추가로 상한을 앞두고 있어요. 근데 이를 다 갚지 못하는 거면 6월 23일부터 30일간 유예기간을 갖고요. 6월 24일부터 15일간 유예기간을 갖게 되는 거죠. 네, 각각에 이렇게 각각이에요. 네, 그래서 만약에 그래도 안 되면 7월 9일부터 채권단으로 계좌 돈을 받지 못하면 러시아가 최종적으로 디폴트 처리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7월 9일이 아마 마지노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러시아가 계속 얘기한 걸 루블화로 돈을 갚겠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절대 안 된다. 이제 이렇게 예고 있고, 채권자 입장에서 손해야. 이제 손해가 우리는 손해인데 니네는 왜 손해가 아니라고 하는 거야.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러시아 정부의 화폐 통제 때문에 루블화 가치가 좀 급등을 하고 있어서 채권자 니네도 손해가 아니다라고 지금 계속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제일 문제는 돈을 빌려준 채권자나 투자자가 가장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내가 투자를 했는데 그 원리금을 받지 못하는 억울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칫 돈을 떼일 수도 있는 상황이 물론 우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미국 제재를 피해서 돈을 방법인데 뭐 화폐와 결제만 거래은행 이런 것들이 모두 상관이 없는 뭐 코인이나 뭐 이런 거 아니면 루블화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데 솔직히 그렇게는 좀 힘들죠. 그리고 아니면 인도 루피화 같은 것으로 교환을 한 다음에 화폐로 바꾼 뒤에 그걸 다시 달러화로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있대요. 그런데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미국 채권자가 미국 은행을 통해 하니까 결국에는 미국 재무부의 감시망에 걸리게 뻔하다 이제 이렇게 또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런 부분 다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 손발을 조금 다 묶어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7월 달에 네, 그때가 조금 맥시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번 상황은 조금 다르다는 거예요. 전에 뭐 다른 디폴트 이런 그런 상황을 조금 생긴 그런 데랑은 조금 다르다라고 지금 좀 보고 있는 이유가 이미 이런 거예요. 침공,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잖아요. 그거에 그런 것들과 이런 것들의 어떤 이유에서 이미 리스크가 선반영됐다는 게 첫 번째 이유인 거죠. 그리고 국제 신용평가사들이 러시아 채권 등급을 사실상 디폴트 등급으로 강등을 시켜놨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피해가 덜하지 않을까라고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러시아의 국제거래 관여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액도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대요. 그래서 별로 문제가 되지 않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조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행여나 러시아가 진짜 디폴트가 된다고 하면 동결시켜버린 러시아 해외 자산이 있잖아요. 그걸로 처리를 하면 된다. 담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걱정 없다. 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되게 기사님이 정리를 잘 해놓으셔가지고 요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정리를 조금 하시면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반동면과 정화통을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핵, 화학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비용인 게 아닌가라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충분히 가능한 얘기인 것 같고요. 물론 지금 푸틴이나 이런 건강 이상설들이 돌면서 조금 잠잠해지기도 했지만 어찌됐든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네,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화생방 물자 이런 것들을 지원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혹시 모르는 정보가 있을까? 뭐 이제 이런 생각 좀 잠깐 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이런 부분들도 조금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은 사흘째 사망자가 0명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신규 발열자가 10만 명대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사망자 수가 없다라고 지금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뭐 약간 이런 것들을 약간 신격화한다고 얘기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일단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북한이 네, 그 러시아랑 뭐 중국이랑 같이 해가지고 미사일 조금 쏘거나 뭐 핵실험 관련돼서 이런 얘기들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 코로나 확진자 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점점 또 다시 줄어드는 거. 한번 슈팅 쐈다가 줄어들었다가 슈팅 쐈다가 줄어들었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점점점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래서 결국에 하락을 했어요. 네, 마이너스 0.18% 하락을 했고요. 2612.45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점이 여기란 말이에요. 저점. 네, 저점이 여기인데 여기를 결국에 못 뚫었죠. 네, 못 뚫고 지금 요렇게 꼬리로 살짝 터치하긴 했는데 이거는 어제 미국장이 조금 좋았어가지고 우리나라 영향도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면서 증시가 이렇게 조금 내려온 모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더 빠지게 된다고 하면 조금 힘들겠죠. 근데 올라갈 거라기보다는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하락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0.14% 하락을 했고요. 871.43포인트로 네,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저점이 여기인데 네, 여기를 뭐 더 뚫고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 여기서 이런 식으로 뭔가 하락한 추세가 있는데 얘도 여기 살짝 꼬리 살짝 터치하고 네, 이 상태에서 또 뚫지 못하고 이렇게 조금 빠지는 형태를 네, 지금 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지금 종가상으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 종가상으로 캔들을 안 깨서 그나마 조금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기 시가를 안 깨서 네, 다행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보통 근데 금요일 날은 장이 안 좋으니까 내일도 그렇게 썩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지금 수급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뭔가 파는 그런 흐름이 더 많은 것 같고 외국인들 그 수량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네, 뭔가 막 조단이나 엄청 많이 이렇게 들어오질 않아가지고 다들 조금 관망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개인들도 옛날처럼 방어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했을 때 일단 다들 투심이 조금 많이 약해졌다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넌 오늘 뭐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조이시티를 네, 4848을 조금 했는데 뭐 여기서 찍힌 건 이렇게 조금 나오고요. 확실히 네, 조금 먹었고요. 그리고 서암기계공업이 조금 올라가길래 저는 이때 다시 불타기를 했거든요. 근데 하고 나서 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또 괜히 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33에서 터치하고 조금 네, 위에 올라가긴 했는데 이게 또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안 관련이랑 뭐 계속 뉴스는 솔직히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별로 움직임이 없어요. 네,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빅텍이나 스페코 요것도 오늘 조금 움직여주나 했는데 그냥 여기에서 눈치 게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인터지스 살짝 움직이긴 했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슈팅을 한번 쏴줄지 말지가 관건일 것 같고, 공구우먼 같은 경우도 일단 여기 요 박스를 지금 조금 소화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요 정도 박스권이거든요. 여기를 조금 소화해주고 있는 과정이 아닌가라고 지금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네, 저점만 깨지 않고 계속 네, 이렇게 저점을 들어 올려만 준다고 하면 네, 요런 추세 타고 가다가 한번 네, 슈팅 한번 쏴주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시티 그래서 내주 지금 현재 갖고 있고요. 내일 상태 봐가지고 네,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원수산 같은 경우는 이제 112일선을 깨면 안 돼요. 근데 여기 만약에 깨면 내일 무조건 자를 거예요. 네, 그렇고요. 그리고 서암기계 경우 오늘 2차 매수했는데 네, 조금 더 떨어져가지고 마이너스 10%도 됐네요. 한국종합 요거는 이제 보니까 60일선에서 여기서 이제 반등이 조금 나왔는데 여기서 지켜줄지 아니면 증시 빠지면서 같이 밀릴지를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아주 섹터가 많이 도는 종목들을 중점적으로 그냥 단타로 해가지고 수익은 역시 안 잡는 게 난 건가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는 요즘이고요. 확실히 네, 좀 관망을 하는 시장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쉽지 않네요. 네, 쉽지 않아요. 뭔가 이 섹터가 돌아서 이 섹터 잡으면 너무 빠르게 치고 빠져가지고 그렇게 또 뭔가 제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가지고 네, 그런 부분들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시장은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어렵습니다. 네, 예전처럼 뭐 사두기만 하면 올라가고 뭐 이런 시장은 아니어가지고 요새는 여기가 타점이니까 조금 더 냅두면 올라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통 그걸 깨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요. 증시가 빠지면서 같이 흘러내린 경우가 많아가지고 예, 지금 조금 다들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칼손절에 원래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내가 여기서 손절가를 여기를 잡았는데 막 이걸 깬다 무조건 잘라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진짜 단타 하시는 분들 외에는 조금 힘든 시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결국에는 네, 이런 시장 저런 시장 그런 시장 분위기를 잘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 세계가 돌아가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주식 시작 처음 하고 난 이후에 제일 어려운 장인 것 같아요. <laughs> 옛날에는 몰라서 그냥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막 이랬었는데 요즘은 뭔가 조금 알 것 같은데 원래 그 제가 생각했던 대로 계속 안 가니까 그거에 대한 또 스트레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어찌됐든 네, 놓칠 수 없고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네, 어떻게든 이 시장을 한번 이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계좌가 녹아내리고 있는데요. 계좌 뭐 100만 원 계좌 다 없어져가지고 빵원 된다고 해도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네, 열심히 네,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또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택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